로마 시대부터 사랑받아온 곡물 파로에 대해 살펴볼까요? 건강한 노후의 최대의 적은 혈당. 혈당 관리에 좋은 곡물로 유명한 파로인데요. 구수한 파로는 쫄깃하게 씹혀 우리 입맛에도 알맞은 곡물이죠. 파로는 대략 12,000년 전 현재 튀르키예 남동부 메소포타미아 지방에서 최초로 길러진 밀의 한 종류로 아인콘, 스펠트, 엠머 세 가지 고대밀을 통틀어 이르는 이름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보통 살 수 있는 건 엠머밀이고 최근 농촌진흥청에서 선정된 주목받아야 할 10가지 고대 작물 중 하나랍니다. 과거 로마 제국 황제가 영양 높고 포만감이 길게 유지되는 파로를 군인 주식으로 사용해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다고 하죠. 파로는 통곡물, 일부 도정된 것, 완전 도정된 것이 있고요. 오트밀처럼 우유, 요거트와 같이 섭취하거나 샐러드나 스튜, 스프 요리로 활용될 수 있고 파로 리조또나 파로 잡곡밥을 지어 먹습니다. 파로에 많이 함유된 저항성 전분과 섬유질은 급격한 혈당 상승, 즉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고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몸무게 관리에 도움되며 변비 예방에도 효험이 좋습니다. 그리고 당지수가 낮고 탄수화물이 적게 함유돼 온전한 섭취 시 혈당 관리가 용이하고 저당으로 알려진 고대 곡물 호라산 밀보다 당 함유량이 더 낮은 저당 곡물입니다. 콜레스테롤, 공복 혈당 지수를 낮춰주는 아라비노 자일란과 피토스테롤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당뇨 있는 분이나 혈당 조절 요구되는 분들 식사에 적극 추천되는 곡물이죠. 특히 파로 속 핵심 성분 아라비노 자일란은 점성 있는 식이섬유 일종으로 위에서 배출을 지연시켜서 포만감 유지에 큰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한편 파로 엠머 품종은 여러 항산화 화합물, 즉 카로티노이드, 루테인, 폴리페놀, 셀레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